네, 이건 장려상. 자, 어? 사장님.
어, 예.
어?
어, 안녕하세요.
제가 몰래 왔는데, 네, 들켰네요.
어, 그, 저, 저는 괴산의 한국농약백화점입니다. 어, 여기 회장님께서 어떻게 여기에 행차하셔가지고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laughs> 아유, 아유, 무슨 회장님은 무슨 회장.
아이고.
이거 소개 좀 해주세요.
아, 지금은 괴산 고추축제 중인데요.
네네.
이제 대상부터 금상, 장려상 쫙 있습니다.
네. 이게 다 사장님 다 손님이시죠?
어, 뭐 다 그랬으면 좋겠지만, 뭐 다는 아니고요.
아, 네, 잘,
세보니까 열두 분 중에 한 여섯 분은 저희 가게 오시는 것 같습니다.
예, 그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예, 제가 소개를 해드릴게요.
네.
이분이 괴산에 있는 한국농약사, 아, 한국농약백화점, 예, 사장님이십니다. 어, 제가 아주 구멍가게일 때 전국에서 원투톱, 원투펀치 하는 그 농약사거든요. 원투. 그래서 고추에는 사실 저보다는 더 전통이 있는, 예, 농약사입니다.
아유, 아니, 아닙니다.
그리고 괴산의 맹주.
아, 아닙니다.
<laughs> 예, 예, 충북에 계신 분들은, 예, 다 여기로 연락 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참 유튜브도 하시잖아요.
아, 예, 예, 조그만하게 하고 있습니다.
아, 금방, 금방 늘어나실 겁니다.
<laughs>
하나하나 소개 좀 해주세요.
어,
왜 대상이야?
뭐 끊어주세요.
어떤 거도 어떤 거? 요 양쪽 끝에는 장려상들이고 이제 그 안쪽에는 이제 대상, 뭐 금상, 은상 이렇게 쫙 돼 있는데요.
예. 예. 예.
요거 지금 선정 기준은 제가 알기로는 이제 그 밭상황도 조금 보고 이게 고추를 지금 이제 한 이, 삼 주 전에 딴 고추를 기준으로 이제 평가를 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아. 그래, 그래서 여기가 이렇게 살짝 말랐구나.
아, 예, 맞습니다. 그리고 이게 그렇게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조생종보다는 중만생 품종들이 조금 저 평가를 좋게 받는 경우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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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리고 여기 지금 품종 이름은 안 써 있는데, 예, 그 조생종보다는 중만생 쪽에 아마 좋은 영향을 끼치는 것 같습니다.
예. 음. 약간 요런 그 <laughs> 이거는 확실히 중조생일 수밖에 없는 고추네.
예, 예, 예.
과 사이즈가.
괴산의 고추들 자체가 굉장히 잘, 예.
근데 조생을 많이 선호하지 않아요? 이, 이쪽 지역은?
그 아무래도 조생종을 많이 하셔요. 괴산 같은 경우에는 태풍 같은 거 오거나 장마 전에 빨리 끝내려고 조생종 위주로 많이 하시고, 예.
예. 예. 아, 역시 요거는 대상.
예, 이게 이제 대상고추입니다.
이게 조생에서 나올 수가 없어요.
그쵸. 지금 조생 같은 경우에는 벌써 한 세 물, 네 물 따고 있어가지고 쉽지는 않죠, 이렇게 나오기는.
예.
제가 알기로도 이거는, 예, 오, 엄청 크네요, 이거.
음. 작년에도 저기 숙기 좀 늦은 품종이 일 등 했다고.
작년에도 중생에서 중조생 정도 보는 품종이 대상을 했었죠.
음. 안녕하세요. 흥농상사 이병민입니다. 오늘 청양, 안동과 함께 전국 탑삼 주산지인 괴산에 다녀왔습니다. 괴산에 고추 축제가 있어서 다녀왔는데요. 고추 축제는 어제부터 시작을 했는데 오늘 고추왕을 시상한다라고 해서 다른 분들 몰래 좀 다녀왔습니다. 그 와중에 어, 농약사 사장님을 만나서 많은 얘기를 나눴습니다. 괴산에 있는 한국농약백화점이라는 농약사인데요. 전국에서 원투펀치하는 농약사입니다. 하여간 요 분하고 이것저것 얘기를 많이 나눴는데 축제인지라 너무 북적거리고 또 시끌시끌해서 영상에 다 담지는 못했어요. 그래서 이제 부랴부랴 서산에 내려와서 영상을 찍습니다. 네, 아직 저녁도 못 먹었고요. 음. <laughs> 예, 한국농약사 사장님하고 얘기하면서 생각이 좀 일치했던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게 뭐냐? 어, 대부분의 관행농가 분들은 숙기가 빠른 걸 좋아합니다. 왜냐하면은 빨리빨리 따내고 어느 정도 수확을 하고 재배가 조금 어려운 후기에는 과감하게 포기를 하는 작용으로 농사를 지으시거든요. 실제로 제일 많이 나가고 인기 있는 품종도 숙기가 빠른 품종입니다. 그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 최근 한 몇 년간 고추 품종 판매량 원투톱은 칼라탄 그리고 올복합 요 두 가지 품종이거든요. 이 두 가지 품종이 여러 가지 장점이 있지만 그 중에 제일 좋은 장점은 빠른 숙기입니다.
저희 흥농상사 채널을 보시는 분들은 대부분 비배관리를 점적관주를 통해서 하시지만, 이렇게 하실 수 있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을 것 같지만 전국 농가로 보면은 정말 일부 중에 일부입니다. 그러니까 제 프로그램에서는 숙기가 늦더라도 상관이 없는데, 관행재배를 하시는 분들 중 대다수는 숙기를 최우선시합니다. 물론 내병성과 과 크기, 그리고 건과 품질 등이 받쳐주고 좋다는 전제 하에서요. 그런데 청양이든 괴산이든 이런 축제에서 좋은 점수를 받는 품종들은 대부분 조생은 거의 없습니다. 중조생이거나 중생이거나 늦은 품종들입니다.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이런 축제는 보통 팔월 말에 하고요. 팔월 초에 수확한 것을 기준으로 평가를 하기 때문이거든요. 만약에 이런 축제를 칠월 말에 하고 칠월 초에 작황으로 어, 착과량, 건과를 기준으로 한다라고 하면 예, 중조생 그리고 중생 품종들은 단 한 개도 없을 거예요. 아무튼 이런 축제에서의 품종에 대한 평가는 중조생들만의 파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이런 축제에서 대상, 금상, 은상, 장려상 이런 것들을 받는 것은 품종이 아니고요. 그 농, 고추 농사를 짓는 그 농가입니다. 예, 농가의 땀, 노력, 재배기술 등이 상을 받는 겁니다. 제가 수상하신 열두 명의 농가분들의 고추밭에는 가보지는 못했지만 예, 눈에 그려질 정도로 고생을 많이 하셨을 겁니다. 노력도 많이 하시고요. 예, 수상하신 열두 명의 괴산 고추 농가분들 예, 축하드립니다. 올 한 해 정말 진짜 날이 덥고 힘든데 고생 정말 많이 하셨어요. 그 사장님 그 손님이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 손님 잘 아시냐라고 물어보니까 그 박광수사장님이 운영하시는 유튜브가 있어요. 예, 그 유튜브에도 출연을 하셨다라고 하더라고요. 사장님께 말씀을 드려서 그 링크 걸어도 되는지 한번 물어보고 예, 더보기에다가 링크를 걸어 드릴 테니까 재배 과정 그리고 작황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축제 다녀왔는데 굉장히 재밌었고요. 어, 품종 정보가 필요하시다면 언제든 댓글 또는 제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번 영상이 좋아요가 평소보다 아주 높지 않으면은 두 번 다시 이런 축제에는 못 갈 것 같습니다. 예, 장사를 해야 되거든요, 제가. <laughs> 예, 꼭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그러면은 내년에 또 갑니다. 내년에는 청양도 가고 괴산도 가고 안동에는 축제가 있는지 없는지 모르지만 일단은 있는 축제는 다 가보겠습니다. 그럼 영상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